지난 주말 빗길에 전복된 차량을 도운 소방관 부부가 화제입니다. 시간과 장소를 가리지 않은 이들의 역할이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함안에서는 해바라기 축제가 한창입니다. 지난 주말 한 차례 태풍이 지나기도 했지만 축제장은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이고 있습니다. 경남 남해와 통영 해역의 적조가 확산되면서 피해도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적조로 양식어류 약 백팔십오만 마리가 폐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차량 간 충돌로 멈춰섰던 거제 관광 모노레일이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경남입니다. 지난 주말 결혼식을 가던 소방관 세 명이 빗길에 전복된 차량에서 인명을 구해 화제가 됐죠. 이들 중 두 명은 간호사 출신 소방관 부부였습니다. 이 부부는 만약을 대비해 구급용품까지 차에 싣고 다녔다고 하는데요. 덕분에 현장에서 응급처치도 가능했습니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은 이들의 역할이 잔잔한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송국회 기자입니다.
거꾸로 뒤집힌 흰색 차량에서 한 여성이 탈출을 시도합니다. 동시에 차 안에 누군가를 빼내려고 안간힘을 씁니다. 자신의 여섯 살 아들이 미처 빠져나오지 못한 겁니다. 이때 한 남성이 달려와 이들을 구조하고 한 여성은 재빨리 일일구에 신고를 합니다. 또 다른 남성은 사고 현장 주변으로 달려오는 차량을 다른 차선으로 천천히 유도합니다. 지난 칠 일 부산 기장군의 한 도로에서 빗길에 미끄러진 차량이 전복되는 사고가 났습니다. 자칫 큰 인명피해로 이어질 수 있는 순간 소방관 부부를 포함한 세 명의 소방대원이 구조에 나섰습니다. 이들은 주말 지인의 결혼식에 가는 도중이었습니다.
현민이는 뭐 구조활동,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구급대니까 구급활동, 아내도 구, 구급대지만 우선은 최초 신고 먼저 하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간호사 특채로 임명된 소방관 부부는 현장에서 응급처치까지 했습니다. 만약을 대비해 개인차에 싣고 다니던 구급용품이 빛을 발했습니다.
남편이 가지고 있는 구급 물품에 뭐 거즈나 뭐 그런 식염수를 이용해서 좀 상처 드레싱을 해드리고.
차량 전복 사고의 경우 자칫 폭발과 이 차 피해까지 우려돼 고위험 사고로 분류되는 만큼 이들마저도 위험할 수 있는 상황.
하지만 주저하지 않고 현장으로 뛰어든 이들의 대처 덕분에 사고를 당한 아이와 엄마는 목숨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도움을 드리는 것도 저희에게도 정말 행운이었고 기적적인 일이었기 때문에.
구조복을 벗어도 벗은 게 아니라고 말하는 소방대원들. 전북 부안에서 지난 태풍 링링 피해 복구를 돕다 숨진 고 권태원 소방관을 생각하면 오히려 부끄럽다고 말했습니다.
권태원 팀장님이 예, 순직하셨거든요. 예, 저희 이번 사례가 뭐 보람되고 하지만 한편으로는 마음이 저희가 많이 무겁습니다. 그 일을 꼭 잊지 마시고.
헬로티비 뉴스 송국희입니다.
함안에서는 해바라기 축제가 한창입니다. 지난 주말 한 차례 태풍이 지나가기도 했지만 축제장은 여전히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구지은 기자입니다.
마을을 지나 좁은 언덕길을 올랐더니 해바라기 꽃단지가 눈앞에 펼쳐집니다. 가을 태양에 빛을 발하며 온 마을을 수놓은 해바라기는 무려 팔십만 송이. 나들이객들은 저마다의 모습으로 추억 만들기에 여념이 없습니다. 해바라기 사이사이를 거닐며 초가을 정취를 만끽하기도 합니다.
친구들하고 이렇게 사진도 찍고 되게 좋은 시간 많이 보내서 좋은 것 같아요. 처음 봤어요. 너무 이쁘고 행복한 시간 좋은 것 같아요.
올해로 칠 회를 맞은 함안 강주 해바라기 축제. 사라져가는 마을을 살리기 위해 주민들이 힘을 모아 시작한 작은 마을 축제는 어느덧 관광객 육십만 명이 다녀가는 함안의 대표 축제로 자리 잡았습니다. 지난 칠 일 한 차례 태풍이 지나가면서 꽃의 절정기는 놓쳤지만 내년이 있기에 아쉬운 마음은 잠시 내려놓습니다.
처음 보는 해바라기도 오늘 보이고요. 활짝 폈으면은 더 사진 찍고 하기 화사하게 나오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기회에 한번 다시 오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laughs>
가을로 넘어가는 계절에 추억을 만들 수 있는 이 축제장에선 다채로운 체험 행사를 즐기는 것도 축제를 즐기는 또 하나의 방법입니다.
이번 십사 일 날 제일 회 전국 해바라기 가요제 결선, 결선이 있는 날인데 또 축제 기간 동안 승마 체험 그리고 각설이 공연 또 다양한 우리 지역에서 나는 농수산물도 판매하고 있으니.
함안 해바라기 축제는 오는 십오 일까지 강주마을 일원에서 계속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구진입니다.
경남 남해와 통영 해역에 적조가 확산하면서 양식어류 약 백팔십오만 마리가 폐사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경남도는 십 일까지 통영과 남해 여섯 개 어가에서 참돔과 우럭 등 양식어류 백팔십사만 구천 마리가 폐사해 약 이십구억 원의 재산 피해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도는 제십삼 호 태풍 링링의 영향으로 적조가 연안 안쪽으로 이동하면서 피해가 발생한 것으로 추정하고 정확한 폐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지난달 이십일일 차량 간 충돌로 멈춰섰던 거제 관광 모노레일이 운행을 재개했습니다. 거제시는 충돌 사고 이후 지난 삼 일과 사 일 이틀간 모노레일 관제 시스템과 레일, 차량 비상용 브레이크 작동 상태 등을 점검한 결과 관련 항목에서 모두 적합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사고를 낸 두 대의 차량은 별도의 안전검사를 진행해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운행 재개 여부를 결정할 계획입니다. 내년도 정부 예산안에 창원 간선 급행버스 비알티 체계 구축 사업비가 반영돼 추진에 탄력을 받게 됐습니다. 창원시는 내년에 추진할 비알티 실시 설계 용역비 육억 삼천만 원 중 절반인 삼억 천오백만 원을 국비로 지원받게 됐습니다. 그동안 창원 비알티 사업은 국가 계획에 반영되지 않아 국비 지원의 어려움이 예상돼 왔습니다. 창원 비알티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육호광장에서 가음정 사거리까지 십팔 킬로미터를 연결하는 사업으로 총 사업비 사백팔십구억 원 중 오십 퍼센트는 국비로 지원하고 잔여 비용을 경남도와 창원시가 분담합니다. 오는 이천이십 년부터 함안군과 고성군 등 경남 농어촌 지역에도 버스 운행 정보가 실시간으로 제공됩니다. 국토교통부의 농어촌 지역 통합 광역버스 정보 시스템 구축 사업에 선정된 경남도는 국비와 도비 등 총 삼십삼억 원을 들여 도내 열 개 군 지역에 통합 버스 정보 시스템을 설치할 계획입니다. 경남도는 군지역 버스 정보 시스템이 구축되면 버스 이용객들의 대기 시간과 교통사고 감소는 물론 지자체의 버스 정책 추진에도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십 일 올해 임금 협상을 최종 타결했습니다. 삼성중공업 노사는 기본급 일 퍼센트와 정기승급 일 점 일 퍼센트 인상, 임금 타결 격려금 지급 등을 내용으로 임금 협상에 합의했습니다. 또 앞으로 최저임금 인상 등을 고려해 정기상여금 육백 퍼센트 가운데 절반을 매월 이십오 퍼센트씩 분할 지급하고 처우 개선에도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김해 마사터널이 내부 보강공사를 마치고 개방됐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이후 폐터널로 사용되지 않고 있던 마사터널은 외부를 그대로 보존하고 내부 보강공사를 거쳐 자전거 여행객들의 통행로로 사용됩니다. 또 터널 앞에 광장과 주차장, 카페 등을 갖춰 쉼터의 역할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고성군이 행정안전부로부터 특별교부세 이십억 원을 추가로 확보했습니다. 군은 청소년 수련관 건립비 오억 원과 공공실버주택 건립 사억, 재해위험 제거 사업 십일억 원 등 이십억 원 규모의 특별교부세를 확보해 지역 현안 사업 추진에 탄력을 받을 전망입니다. 지난 사월 고성공룡 세계엑스포 준비를 위한 특별교부세 십팔억 육천만 원을 확보했던 고성군은 올해 총 삼십팔억 육천만 원의 특별교부세를 확보했습니다. 조근제 함안군수가 추석 연휴를 앞두고 전통시장을 찾아 민생 현장을 살폈습니다. 이날 조군수는 가야 전통시장을 방문해 추석 물가 동향을 점검하고 구민과 상인들로부터 생활 속 애로사항을 청취했습니다. 이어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전통시장 이용과 함안사랑 상품권 구매를 독려했으며 제로페이를 이용해 추석맞이 생필품을 구매했습니다. 우리 지역의 이슈 현장만 골라서 찾아가 보는 온라인 콘텐츠 뉴스토리 시간입니다. 오늘은 진해 중원 로터리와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봤는데요. 진해 중원 로터리가 일본을 모방했다는 일부 지역민들의 이야기가 있는데 과연 사실일까요? 함께 만나보시죠.
혹시 보셨나요? 비슷한가요? 군항의 도시 경남 창원시 진해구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일제강점기 당시 일본은 진해에 일본 해군기지를 세웁니다. 천구백십 년 강제 합병 이후 더 이상 마산에만 묶여있을 필요가 없어지자 일본은 외항이 더 가까운 진해에 계획 군사도시를 만들기 시작한 것입니다. 진해는 군사도시로서 본격적인 발전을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러일 전쟁을 또 앞두고 혹은 러일 전쟁 같은 걸 거치면서 이 동북아시아 이 바다를 제패해야 되겠다는 그런 계획을 세웠어요. 그래서 이제 이 인근에 좀 규모가 있는 해군 부대를 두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천구백오 년과 육 년 그 시기에 현지 답사를 하고 이 해군 부대를, 저 기지를 여기 두기로 결정합니다.
일본이 만든 계획도시다 보니 백 년이 지난 지금도 곳곳에 일본의 흔적을 볼 수 있습니다. 진해 시내 간선도의 경우 백 년 전의 형태와 너비가 그대로입니다.
진해를 계획도시로 개발하는 과정에서 세 개의 로터리가 생겼는데 북원, 중원, 남원 로터리입니다. 특히 중원 로터리는 하늘에서 보면 로터리를 중심으로 여덟 갈래로 뻗어있는 형상이 마치 일본 제국주의의 상징인 욱일기를 나타낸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일까요?
마치 중원 광장이 태양이고 그 옆에 여덟 가닥의 길이 있어요. 그 길이 욱일 성천기에 있는 그 선처럼 저렇게 보이니까 마치 그 일본 사람들이 처음에 도시계획할 때부터 그 욱일 성천기를 염두에 두고 저걸 도시계획 그림을 그린 것 아닌가, 이런 이제 짐작을 그 우리 한국 사람들이 했죠. 진해에 있는 사람분들이. 저런 것들을 방사선, 이 방사형 동심 원형 광장이라 부릅니다. 그 광장을. 그런데 저런 형식의 도시계획은 근대 유럽에서 굉장히 많이 나타나는 일종의 도시계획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실은 욱일기를 상징하는 것보단 군사도시의 경우 병력의 즉각적인 상계를 위해서 방사형 구조로 길을 뚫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비록 일제에 의한 도시계획이었지만 진해는 근대기 초에 디자인된 방사형 가로 구조를 가진 국내 유일의 도시인 거죠. 사실 이런 유형의 구조는 세계 각국에서 볼 수 있습니다. 파리의 드골 광장이나 로마의 광장, 워싱턴 뒤폰트 광장 등 이 지역 역시 진해 중원 로타리와 같은 모형을 하고 있습니다. 원형 광장을 중심으로 도로를 뚫는다면 이 모양 외에는 어떤 형태도 나올 수 없는 구조입니다. 물론 진해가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은 지역이라곤 하지만 중원 로타리가 욱일기를 모방한 것이 아닌 이유입니다. 또 이를 증명해주는 결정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당시 이 지역을 지켜주던 당산목 팽나무 때문입니다.
우리 그 한국 사람들이 제사도 지내고 쉬고 거기서 굿도 하고 회의도 한 한국 사람의 정신적 지주가 있는 공간이었거든요. 그런데 그게 이 중원들판 한복판에 있었습니다. 그게 욱일 성천기의 중심이면은 욱일 성천기가 상징하는 일본이 숭배하는 태양인데 그 태양의 한복판에 조선 사람들이 신으로 떠받들던 그 나무를 그냥 두었겠습니까? 그건 구성의 오류죠. 말이 안 되죠. 저 도시를 만든 것은 괘씸하고 나쁜 일이지만 도시계획을 할 때의 디자인은 우리가 숭배했던 당목을 자기들이 하나의 모티브로 사용을 한 것이었다. 그래서 이제 그게 저는 확실하다고 보고 그 나무를 안 벤 걸 막아줘.
보기에 따라 중원 로타리가 욱일기와 비슷한 모양이긴 합니다. 하지만 안을 들여다본다면 방사형 가로구조를 조성하는 데 있어서 진행된 도시 계획 구조로 모양만 비슷할 뿐 사실은 전혀 아닌 거죠. 아픈 역사도 역사고 보존할 필요성도 있습니다. 하지만 중원 로타리가 아픈 역사를 되새기는 소재로 인식하는 것보단 진해의 근현대사 백 년이 시작된 곳이라고 생각한다면 더 큰 의미가 되지 않을까요?
네, 어떻게 보셨습니까? 군사 계획도시였던 진해라 이런 오해를 받을 수 있을 법한 이야기였는데요. 유튜브 채널 씨제이헬로 경남방송에서는 우리 지역에 숨겨진 더 많은 이야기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우리 지역 인사 동정입니다. 허성무 창원시장은 십일 일 오전 열한 시 반 추석을 맞아 생활 현장을 탐방합니다. 김일권 양산시장은 오전 여덟 시 반 시정조정위원회에 참석합니다. 허성곤 김해시장은 오전 열한 시 비엔케이 금융그룹 희망나눔재단과 이웃돕기 성품 기탁식을 갖습니다. 강석주 통영시장은 오후 세 시 저탄소 명절 보내기 캠페인에 참여합니다. 조근제 함안군수는 오후 네 시 대산면민체육대회에 참석합니다. 백두현 고성군수는 오전 열 시 추석을 맞아 전통시장을 방문합니다. 한정우 창녕군수는 오전 열 시 반 추석을 맞아 전통시장을 방문합니다. 구인모 거창군수는 오전 열한 시 안전점검의 날 캠페인에 참여합니다.
날씨입니다. 가을 장마는 수요일까지 이어지겠습니다. 장마 전선의 영향으로 경남에는 최고 이십 밀리미터의 비가 내리겠는데요. 수요일 출근길에는 우산을 꼭 챙겨주셔야겠습니다. 추석 연휴에는 비 소식 없이 비교적 쾌청한 날씨가 이어집니다. 다만 일교차가 점점 더 커질 텐데요. 선선한 날씨에 건강 잃지 않도록 옷차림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해상에도 비가 내리는 가운데 물결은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일겠습니다. 새벽부터 아침 사이 내륙 지역엔 안개가 짙게 끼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신경 써주셔야겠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씨제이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